어떤 분이 예배 시간 거의 끝나갈 즈음에 오셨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늦게 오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예배 다 끝나가는데 뭐하러 오십니까? 라고 말하자 늦게 오신 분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모르는 소리입니다. 아, 오늘 어, 내가 예배 시간에 늦게 왔지만 예, 목사님으로부터 축복기도 받아야 됩니다. 예, 예배 시간 가운데 제일 중요한 시간이 바로 축복기도 받는 시간입니다. 목사님에게 축복기도를 받아야 한 주간이 평안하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 일리 있는 말 같습니다. 또 그렇지만은 또 정확한 말도 아닙니다. 예배 시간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며 다 귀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지라도 이 축복 기도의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다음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서 축복하셨습니다. 생육하라, 번성하라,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라고 하는 놀라운 말씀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한 점에 있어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축복을 받아야 진실로 행복한 생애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축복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복을 빌어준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모릅니다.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복을 빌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언어가 늘 축복의 언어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언어를 사용하실 때에 축복의 언어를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걸어가시다가 나면서 병든 자를 보았습니다. 나면서 병든 자를 보았을 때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판단의 언어를 씁니다. 뭐라고 합니까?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병들었습니까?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은 자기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것은 어떠한 언어입니까? 판단의 언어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판단의 언어를 쓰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축복의 언어를 쓰시는 것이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저 사람이 나면서 병든 것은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 시몬을 만나셨습니다. 시몬이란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갈대라고 하는 뜻이죠. 갈대란 흔들리는 갈대를 말하는 것이죠. 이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우리도 보면은 예전에 자녀들의 이름을 지을 때에 좀 안 좋은 이름으로도 많이 지었던 것 같아요. 여성의 이름을 끝순이라고 짓기도 하고요, 또 말순이라고 짓기도 하고, 또 업동이라고 짓기도 하기도 그랬습니다. 에, 의미로 따진다면은 그렇게 좋은 의미가 아닌 것 같아요. 시몬, 갈대라고 하는 이름 좋지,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시몬을 보시면서 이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제부터 너의 이름을 시몬이라 하지 말라. 이제부터 너의 이름을 베드로라 하라. 이제부터 너의 이름을 반석이라 하라. 이제부터 어, 흔들리지 않는 반석처럼 믿음의 사람처럼 살아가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진실로 행복한 생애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처럼 늘 축복의 언어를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축복의 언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말이죠, 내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나 자신도 모르게 그냥 말하게 되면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요, 비난의 언어를 사용하고요, 판단의 언어를 사용하고 정죄의 언어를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매 순간마다 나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축복하신 것처럼 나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있게 될 때에 아름다운 언어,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될 것이며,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해 줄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 말씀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든지 간에 상대방을 향해서 복을 빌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위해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상대방을 향해서 축복한다라고 한다면 상대방이 축복받을 만한 그릇이라고 한다면 축복받을 것이요, 축복받을 그릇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 그 축복이 바로 나 자신에게 돌아온다라고 마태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축복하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준이 내가 되면 안 됩니다. 내가, 내가 기준이 되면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다 판단의 대상이고 다 정죄의 대상이 되는 것이에요. 내가 기준으로 내 남편을 바라보면 내 남편이 원수예요. 내 기준으로 내 아내를 바라보면 내 아내가 원수고 자식이 원수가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나를 기준으로 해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누가 기준이 돼야 됩니까? 예수님이 기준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받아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에 특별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직업이 무엇입니까? 어부였습니다. 무지한 어부였습니다. 무지한 어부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 중에 제자로 삼아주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어떻게 저 무지한 사람들을 제자로 삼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지만은 나의 기준과 예수님의 기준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돌을 들어서 그 여인을 향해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 치라고 했을 때 모두가 돌을 놓고 떠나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간음 중에 잡힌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제부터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의 기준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은 심판의 대상이요, 정죄의 대상이요, 비난의 대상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향해서 오히려 축복해 주셨던 것입니다. 나의 기준과 예수님의 기준이 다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함으로 인해서 놀랍게 변화되었습니다. 간음 중에 잡혔던 그 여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이전에 예수님 앞에 향유를 깨어서 거룩한 향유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는 놀라운 헌신을 감당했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모든 사람들이 도망갔지만은 마리아는 예수님을 붙잡아 쫓아갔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는 누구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셨습니까? 바로 그 막달라 마리아, 간음 중에 잡힌 그 여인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셨습니다. 나의 기준은 예수님의 기준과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나의 기준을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기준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기준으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진실로 축복할 수 있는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어디에서 기록하고 있습니까? 바로 로마 감옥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에베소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축복해 주고 있는 것이죠. 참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아닙니까? 우리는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려우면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해 주지 않아요. 내가 어려우면은 다른 사람들이 성공을 보고 시기하는 자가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거룩한 사람은 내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잘되고 좋은 일이 있으면은 축복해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성도를 향해서 축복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어떤 점에서 축복해주고 있습니까? 삼 절 하반절에 보면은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바로 신령한 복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령한 복이란 무슨 복을 말하는 것입니까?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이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복이다. 내가 떠나가야 성령님께서, 보혜사 성령이 너희들과 영원토록 함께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놀라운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는 어떠한 복이 주어졌는가? 신령한 복, 성령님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신령한 복을 어떠한 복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첫째로 하늘에 속한 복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삼 절 하반절에 보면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늘에 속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개 복이라고 한다면은 어떤 것을 복으로 생각합니까? 물질을 많이 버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하죠. 오래 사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하죠. 또한 건강의 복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복들은 어떻습니까? 형편이 어려워지면은 없어질 수 있는 복입니다. 나이가 들면 없어질 수 있는 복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에 속한 복, 내 눈에 보이지 않는 복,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 복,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이러한 복은 형편과 상관없이 주어는, 주어지는 복이며 나이와 상관없이 주어지는 아름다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사람들은 모두가 다 이러한 축복을 누린 사람입니다. 요셉이 애굽 땅의 노예로 끌려갔지만은 그의 형편은 어려웠지만은 그에게는 어떠한 복이 주어졌습니까? 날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복을 누렸습니다. 날마다 성령님이 함께 해주셨을 때 그의 인생은 형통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인생은 어떻습니까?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속사람이 강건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렸기에 모든 후손들이 자기가 인생을 떠날 때에도 그 아버지에게 내가 축복받아야 되겠다고 해서 요셉이라고 하는 그 국무총리가 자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야곱에게 축복기도 안수받, 안수기도 받게 하는 그러한 복이 바로 야곱에게 주어진 복인 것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복, 신령한 복, 놀라운 복 아니겠습니까? 하늘에 속한 복이라고 하는 것은 또한 가면 갈수록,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잘 되는 복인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복은 일시적인 복이 아닌 것이죠. 영원히 지속되는 복이며 생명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생명이라는 아름답습니다. 땅에 생명의 씨앗이 떨어진다고 한다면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이죠. 뿌리를 내리게 되면 언젠가는 반드시 싹이 나게 되고 그 싹은 나무가 될 것이며 그 나무에는 열매가 맺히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하늘에 속한 복이며 생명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겐 다 그러한 복이 주어졌던 것이죠. 가면 가면 잘 되는 그러한 놀라운 복이죠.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복이 아니라 가면 갈수록 잘 되는 아름다운 복. 하나님을 사랑하며 속사람이 강건한 자에게는 세월이 가면 갈수록 잘 되는 복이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지난번 동계올림픽 때에 금메달과 은메달을 딴 선수가 있습니다. 스피드 스케이팅 종목에서 말이죠. 이승훈 선수 아니겠습니까? 이승훈 선수가 어린 시절부터 예수님을 잘 믿는 청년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쇼트트랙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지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떨어졌어요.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떨어지자 이승훈 선수가 많이 낙심하였어요. 아, 내가 이때까지 열심으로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고 예수 믿는 신앙생활을 했는데 내가 그렇게 원하던 국가대표 선발전이 안 되다니 하면서 낙심하고 나 교회도 안 나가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참 그 가정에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냐 하면은 어머니와 할머니인 것이죠. 이 어머니와 할머니가 날마다 그 이승훈 선수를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간절히 기도하고 어머니가 이 아들 이승훈 선수에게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를 사랑한다. 네가 쇼트트랙에서 떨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너를 사랑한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역사하신지 아느냐? 너에게 하나의 문이 닫힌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새로운 문을 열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다라고 그 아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랬을 때 어머니의 권고를 듣고 그 아들 이승훈 선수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다른 문을 열어주실까 그렇게 고민하면서 기도하다가 스피드 스케이팅 종목을 선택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칠 개월 동안 연습해서 그래서 이번에 올림픽에 나가서 오천 미터에서 은메달 따고 만 미터에서 금메달 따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독일에 있는 그 아주 유명주 선수, 이름은 기억이 나지 않는데 그 열심히 돌다가 왜 엉뚱한 길로 돌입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이승훈 선수가 금메달을 딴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한 가정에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린 사람이 한 사람만 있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 가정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신령한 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신령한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는 복인 것입니다. 선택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기분 좋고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좋은 대학에 내가 선택받았다. 아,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좋은 직장에 내가 선택받았다. 야, 너무나도 내가 자랑스럽습니다. 멋진 남성에게 내가 선택받았다. 이거는 황홀한 것입니다. 멋진 여인에게 선택받았다. 이거는 까무러쳐 죽겠죠. 그렇지만 말이죠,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항상 변덕스러워요. 오늘은 선택했다가 내일은 싫다고 그러는 것이 세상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항상 두려움이 있어요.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내가 혹시 버림받지 아니할까? 내가 직장에서 버림받지 아니할까? 내가 이 남자에게서 버림받지 아니할까? 내가 이 여자에게서 버림받지 아니할까? 이러한 버림받을 것 같은 두려움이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실 때는 그러한 두려움이 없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시는 것은 놀랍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자격이 많은 사람이었습니까? 성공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는 살인자였습니다. 지명수배자였습니다. 실패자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해 주시고 한 번 선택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변하지 않고 끝까지 그 모세의 인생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아주신 분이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선한 일을 시작하시면은 그 선한 일이 마쳐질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는 선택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실 때는 창세전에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길을 걸어가다가 아이고 예쁘게 생겼네, 잘생겼네, 키가 크네 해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실 때는 오래전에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시고 또 생각하셔서 나 한 사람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서 말이죠. 우리 하나님의 선택은 결단코 후회 없는 선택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 나를, 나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는다니 얼마나 기쁜 선택인 것입니까? 또한 창세전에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조건을 보기 이전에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공부 잘하는지 안 잘하는지 그거 생각 보기 이전에 나를 선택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내가 공부 못했으면, 내가 공부 못하면 하나님이 선택해 주지 않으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얼마나 능력 있는 사람인지 능력 없는 사람인지 그것을 보기 이전에 나를 선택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신 다음에 나를 축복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왜 그렇게 창세전에 나를 선택해 주셨을까요? 바로 어떻게 나를 창세전에 선택해 주셨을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의 아버지이십니까? 여러분, 삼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의 아버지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십니다. 나의 아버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예, 하나님은 죄인들의 아버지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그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 읽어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대로 나를 선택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은 저를 보면서 다 웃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보면서 웃어주십니다. 누군가가 나를 보면서 아, 기뻐하고 웃어주면 너무 기분 좋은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남편이 집에 들어왔는데 아내가 싹 기뻐하면서 웃어주면 아, 남편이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그런데 보자마자 방으로 들어가 버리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우리를 선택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이 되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꺼운 마음으로 말이죠. 이 하나님의 뜻을 잘 아셨기에 우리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말이죠. 기도했지만은 우리 예수님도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십자가의 짐이 무거웠던 것이죠. 십자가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여, 이 잔을 나에게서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다가 보니까 예수님의 환상에 비친 모습은 수많은 영혼들이 다 지옥 가는 것입니다. 그 수많은 영혼들 가운데 저의 얼굴도 있고 여러분의 얼굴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바꾸셨습니다. 어떻게 기도를 바꾸셨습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선택받은 것이고 은혜로 선택받은 귀한 하나님의 사람인들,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순 반란 사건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김씨 아저씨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 김씨 아저씨라는 분에게 부인이 있었는데 이 부인이 예수님을 참 잘 믿어요. 그런데 이 김씨 아저씨는 이 부인이 예수 잘 믿는 것이 영 못마땅했어요. 싫었어요. 교회 가서 헌금하는 것도 싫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목사님이 집에 심방 오니까 목사님에게 있는 말 없는 말 험한 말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래도 부인은 이 남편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가운데 남편을 지극정성 받들어 모셨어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남편은 일 년에 그저 많아봐야 한두 번 정도 교회 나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데 여순 반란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공산 게릴라들로 인하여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국방군과 미군이 진격해서 그 여순 반란 사건을 진압하게 돼요. 진압하게 된 다음에 군 지휘관은 마무리를 했어야 했어요. 무슨 마무리를 해야 되냐면은 공산 게릴라에 협조한 사람과 협조하지 않은 사람을 이렇게 솎아내야 했어요. 어떻게 할까 하다가 목사님을 불러냈어요. 목사님, 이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은 한쪽으로 몰아놓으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을 한쪽으로 몰아놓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들은 공산주의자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목사님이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예수 믿는 사람을 불러냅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그 김씨 아저씨 앞에 왔어요.
아, 김씨 아저씨는 얼굴을 들 수도 없고 성도들은 저마다 목사님을 향해서 얼굴을 드는 거예요. 내가 교인이라고 말이죠. 근데 이 김씨 아저씨는 나름대로 체면이 있어요. 그동안 목사님에게 행했던 그 험한 말도 있고 안 좋은 말도 했고 그렇죠. 그러다가 보니까 고개를 들 수도 없고 안 들 수도 없고, 고개를 들자니 체면이 안 서고, 고개를 숙이자니 또한 내가 선택받지 못할까 봐서 두렵기도 하고, 고개를 드는 것도 아니고 안 드는 것도 아니고 하는데 그 목사님께서 오시더니 김씨 아저씨 앞에 서더니 김 선생님 아니세요? 아, 우리 교회 성도님이십니다 하면서 안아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김씨 아저씨는 그 이후로 김 집사님이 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었다는 그러한 옛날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선택받았습니까? 바로 예수님 때문에 선택받은 귀한 은혜인 줄, 예수님 때문에 선택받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 선택받은 사람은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셋째로 신령한 복은 찬송하는 복인 것입니다. 육 절 하반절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는 그가 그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 받은 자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이 찬송은 참 아름다운 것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설교를 하고 있고 우리 호산나 찬양대가 찬양을 하고 있지만 천국에 가게 되면 설교하는 사람은 없어져요. 왜 그렇습니까? 천국에 갔는데 뭐 또 설교를 합니까? 그죠? 그러나 천국에 가서 없어지지 않는 것이 있는데 바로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찬송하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 모릅니다. 이종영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지금 현재 미국 엘에이 코너스톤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종영 목사님은 칠십 년대에 대중가수였던 분입니다. 이분이 부른 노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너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낙엽지던 그 숲속에 뭐 그렇게 시작하는 노래입니다. 제가 이거를 또 부를 수가 있지만 또 예배 시간에 부르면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분이 부른 노래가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참 잘 나가던 가수였는데 그만 이분이 대마초에 손을 댔어요. 그래가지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이 감방에 들어가게 되면은 감방에 늘 대장이 있다고 합니다. 누가 감방의 대장이 되느냐? 최장기수가 감방의 대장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종영 씨가 감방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 감방장이 누구냐 하면은 사형수라고 하는 것이. 그런데 이 사형수가 늘 날마다 그 감방 안에 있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애창곡이 있습니다. 그 애창곡이 뭐냐 하면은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아, 그래가지고 이종영 씨가 대중가수니까 이 선생님, 이 선생님이 선창해 주세요. 그러면 이종영 씨는 예수도 안 믿으면서 이 찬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감방에 들어갔는데 감방장이 찬송하라 그러는데 어떻게 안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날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죄인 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맨날 찬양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종영 씨가 그 속에서 은혜를 받았어요. 인애하신 구세주여 날 부르소서, 죄인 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그 찬양을 하는데 감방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찬양을 하더라 이것입니다. 이때까지 자기는 대한민국에서 최고 가수라고 생각했습니다. 최고 가수라고 생각했지만은 자기는 늘 밤무대에서 술 마시는 사람들을 위해서 노래를 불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고 인기 있는 사람이고 그렇지만은 그 밤무대에서 술 마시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노래하는 것과 그리고 이 감방 안에서 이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찬송하는 것과는 노래의 차원이 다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그가 회개하고 예수님이 영접하고 그리고 또한 신학을 공부해서 목사님이 되어서 지금 엘에이에서 목회를 잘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찬양은 언제 하는 것입니까? 내가 작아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커 보일 때 찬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찬양은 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 말씀 보면 찬송하리로다 시작하지 않습니까? 일 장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육 절 하반절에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찬, 신령한 삶이란 무엇입니까? 어떠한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찬송으로 시작해서 찬송으로 마치는 아름다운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축복해 주시기 원하십니다. 신령한 복으로 성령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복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신령한 복이란 무엇입니까? 아무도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형편이 바뀌어진다 할지라도 빼앗기지 않는 아름다운 복이며, 그 놀라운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선택받는 놀라운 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은 날마다 찬송이 나오게 되는 놀라운 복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크시기 때문에, 나는 작지만 하나님은 크시기 때문에 날마다 찬송할 수밖에 없는 아름다운 복인 것입니다. 이 신령한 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령한 복을 받은 자로서 날마다 축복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향해서는 날마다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날마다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찬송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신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